잘 자고 있네. 깼어. 잠에서 깼어.
뭐 어떻게 콧만 좀
응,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요. 어? 손수건 없나? 이런. 아, 여기 있다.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배고픈데 엄마가 밥을 안 줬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잘 먹어?
<laughs>
먹어?
응. 딱 먹을 시간이어가지고 애기가. 그거 커튼이야, 엄마.
아니 그러니까 그거 당장 지금 언제 달 건데?
그거 이번 주 토요일 날 달 건데 이게 부서져서 왔어.
응?
이거. 이거 보물 설치한 다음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데.
저거 해야 되겠네. 얼른 먹어.
엄마, 애기 이불 그거 저기 뭐냐 빼놓으라니까 춥다니까 애기.
아유 추워. 애기들은 그냥 따뜻하게 저기 뭐야 키워야지.
아니 애기 발진 올라온다니까?
아이고.
잠깐 뺐다가 먹여.
먹기 싫은가?
아니 아니야. 그 살이 들리면 그래.
응? 안 먹어? 이봐.
안 먹어?
<laughs>
<laughs> 엄마 애기 덥다니까.
추워.
아, 벗기면 덮여놓고 벗기면 덮여놓고 정말.
애기들 체온이 어른들하고 똑같아.
아, 발진나면 엄마가 책임져.
좀 시켜야 되지 않아?
아, 트름 근데 바로 시키면 애기 개운해가지고. 애기 숨 쉬어?
아이, 너 화장실 간다며.
알았어. 아, 이불 좀 벗기 빼놓으라니까.
추워.
덥다고. 나 똥 싸고 올게. 애기 좀 잘 봐줘, 엄마.
잘 먹고 잘 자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커. 아유 예뻐라. 우리 지훈이 예쁘게 잘 커줘서 고마워. 우리 시훈이 너무 예뻐라.
<laughs> 완전 떡실신인데?
응? 응.
아니 근데 눈 여기가 길지 않아, 엄마?
눈, 코.
여기. 그러니까
눈, 코, 입.
어, 그래.
다 예쁘지? 우리 시훈이 엄마 꿈에서 트림하자. 오.
아이고.
자.
<laughs> 살찐 거 봐. <laughs> 이 자세를 요즘 못해. 애가 자꾸 얼굴 돌아가지고. 어, 그렇지.
어이구 했다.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안아줘 이제 엄마가.
이리 줘봐.
응. 응. <laughs> 눈에 흰자를 보여, 얘가 무섭게. 엄마, 내가 예뻐, 시훈이가 예뻐?
응? 아, 지금은 시훈이가 이쁘지. 당연히 손주가 이쁘지.
아니, 내가 딸인데? 아니, 그렇게 쳐다볼 것까지 있어?
아니,
아니, 내가 딸이고 얘가 손주인데 전혀 다른 사랑 아니야?
아니 딸이 낳은 손주인데.
그러니까 이제 나보다 시훈이가 더 예뻐?
그럼.
아, 우리 엄마 나밖에 사랑할 줄 몰랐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드나?
설거지 할게.
응? 벌써 12시. 네.
<laughs>
시훈아.
어머, 엄마 따라따라 보는 거 봐. 어구.
<laughs>
뭐야, 표정.
뭐야?
<laughs> 귀여워. 방금 엄마 쳐다보는 거 봤어?
응.
귀여워. 너무 클로즈업을 했네. 까꿍! 시훈아! 시훈아! 자, 우리 엄마는 또 일어납니다.
아우.
얘가 그 중력감에 이렇게 일어났을 때 그 느낌을 좀 더 좋아하긴 하지, 그지?
응가.
<laughs> 웃는 것 같아.
응가 해야지.
저는 오늘 엄마가 오는 날이어가지고 엄마와 함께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 거기 나가서 이제 <laughs> 햇빛 쬐주고 있는 거야? 엄마? 애기 햇빛 쬐고 있어?
저기, 그 바닥에 먼지.
아, 그럼. 아, 머리 간지러. 나 이따가 애기 소아과 갔다 와서 씻어야겠다. 엄마, 나 좀만 누울게.
어.
나 잠 못 잤어. 엄마.
그러니까 그런 쪽에 누워있으라고.
아, 머리야. 머리가 왜 아픈 걸까? 속이. 나 이따가 엄마 내과 갔다 올까 말까. 위험인 것 같긴 하거든. 약간 좀 약간 약간 불편해.
응. 아무리 먹고 싶어도 적당히 먹어야지.
아, 근데 이게 출산하고 나면은 막 뭐가 먹고 싶은 게 생기잖아. 기름진 거 먹고 싶고 맵고.
당연하지.
근데 매운 건 내가 많이 안 먹었거든?
싱겁고 맵지 않게 먹다가 갑자기 맵고 짜게 먹고 하니까는.
그니까.
시원해.
우리 둘 다 눈치 보고 이게 뭐야. 먹는 거. 엄마도 먹어봤잖아.
그래서 먹어봐도 이걸 생각이 안 타 먹지 말고.
응, 나 차갑게 안 먹어.
다 시온이를 위해서 네가 그런 관리를 잘해야지.
응. 밥 왜 이렇게 많이 펐어? 나 밥 많은데.
응, 딱 끼고 먹어.
응. 시온아, 우리 병원 갔다 오자. 응? 아유, 이거 한미가 사다 준 옷 너무 잘 어울린다. 엄마가 엄청 사랑하네. 엄마, 잘 가. 엄마가 가고 혼자 독박을 하고 있습니다. 똥 냄새. 똥을 쌌군요. 아, 똥 싸고 배부르고 졸립다. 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아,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세젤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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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뻐라.